봄색이 짙어가는 화랑대 연병장에서는 육군사관학교의 육십이 년도 졸업식이 우렁찬 축포 속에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. 이날 식장에는 윤 대통령, 박정희 국가재건최고회의 의장, 송내각 수반, 그리고 박 국방부 장관과 밀러 유엔군 총사령관을 비롯한 한미 장성 다수와 수많은 시민이 운집 백팔십일 명 졸업생들의 장도를 축복했습니다. 이날 혁명공약 낭독에 이어 사 년 동안 치, 인, 용을 습득한 졸업생에게 각각 졸업장과 임관장이 수여되었습니다. 이날 박정희 의장은 훈시를 통해서 부정불의와 타협함이 없어야 하며 사대주의적인 파벌 관념을 철저히 배격해야 한다고 말한 다음 시대적인 선구자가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. 지인용을 갖춘 조국 수호의 젊은 간성들, 이들의 얼굴에는 부정과 불의를 물리치고 조국을 위해 몸을 바칠 굳은 결의와 왕성한 투지가 감돌고 있었습니다.